안녕. 가자. 사람 많다. 사람 많아. 사람 많아서 뭐 갈 수가 없네. 익선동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. 골목들 되게 좁다. 난 날씨 추우면 안에 이런 거 사도 될 텐데. 그치? 그렇게 아내가 여기 와보고 싶어 했던 익선동. 다행히 날씨가 별로 안 추워가지고. 짱구. 아내, 짱구 베트남어로 뭐라고 해요? 구신? 베트남어로 구신이야? 사진 찍는 데도 많네. 이런 데다 사진 찍는 데야. 여기는 뭐 빵집인가? 식당도 많고. 옷 구경? 아내 옷 구경 좋아하지.
남편 뭐예요?
남편 아내 찍어요.
들고 있어봐, 자기. 뭐예요?
아내 찍어요.
네.
야, 사람 진짜 많다. 십 원빵. 사람 진짜 많어. 여기도 유명한 데인가 봐. 사람 줄 서 있는 거 보니까.
여기서 길 잃어버리면 미로 같아가지고 <laughs> 길 못 찾아. 저쪽으로 가보자. 저쪽 사람 별로 없잖아.
아니.
이런 데서 밥 먹어도 나쁘지 않겠다. 맥주 판다. <laughs> 여기 근데 서양 음식이야.
아,
별로? 아내 뭐 먹고 싶어? 어? 베트남이다. 빠이니 먹고 싶어.
아니.
<laughs>
어때?
저쪽으로 가자. 이쪽은 좀, 어, 그냥 종로야, 종로. 복잡하지 않아. 사람 많고 좁고. 길이 좁아.
응. 다?
응?
왜?
어때? 여기 그 어제 우리 인터넷으로 봤던 데네. 나는 이런 거 먹을래 그냥?
무슨 음식?
서양 음식 파스타랑 별로? 아내 이런 거 먹을래 그냥? 한국 전통 음식.
지금 어디 해?
몰라. 아내가 골라. 와, 카페는 사람이 너무 많다.
무슨 음식? 어디? 아,
어디? 아내가 다 싫다며.
다시.
어, 다시? 다시 가. 다시 가요. 네. 어때요? 불고기, 낙지, 새우. 어때?
어? 여기 별로? 아까 거기?
어. Vâng, 밥 먹어.
밥 좀 먹어? 솥밥 먹고 싶어?
아, 솥밥.
<laughs>
아, 맞아, 솥밥. 아,
다섯 시인데 거기 위치 기억해?
응? 응. 기억 안 나.
응? 몰라?
몰라.
응? 뭐 비슷? 베트남 음식 비슷해?
어,
무슨 음식일까?
몰라. 아,
여기 냄새인가?
진짜? 있네. 있네. 맞아.
오죽이네. 맞아요. 어? 죽, 죽 아니야? 몰라. 매운탕. 생선. 생선이나 쭈꾸미. 삼겹살. 생선탕. 별로? 왜? 저거 나중에 우리 전통 결혼식 할 때 아내 옷 비슷. 어? <laughs> 왜? 여기 사람 별로 없어서 좀 낫다.
뭐?
아내는 어때? 사람 많은 거 좋아?
아, 아.
별로?
무슨 음식이야?
여기 지금 우리 종로로 왔어. 아니, 고기 파는 데야. 고깃집. 여기는 익선동 아니야, 지금.
왜? 남편 뭐 먹고 싶어? 아?
어?
남편 뭐 먹고 싶어?
고기 맛있잖아.
고기야?
아내 근데 솥밥 먹고 싶어?
어, 고기 괜찮아.
진짜?
뭐 먹어? 아, 남편 뭐 먹어?
어?
남편은 뭐 먹고 싶어? 아?
몰라.
몰라.
<laughs>
뭐 먹어?
몰라.
아니야.
아내가 골라. 뭐 먹고 싶어요?
몰라.
A few moments later.
뭐 봐요? 아내.
어.
<laughs> 아내 평소에 남편한테 하는 것처럼 해봐.
Không 아니. 지금 못해요.
지금 왜 못해요? 카메라? 사람 많아서? 아내 뭐 봐요?
응. 햇빛 돈 와.
아내 고향 겨울 추워?
좋아.
추워? 한국보다 추워?
아,
비슷해? 진짜? 베트남 따뜻하잖아.
không anh.
아니야?
썸이 설이 있어.
설이?
진짜 좋아.
진짜 추워?
남편 나중에 <laughs> 아내 고향에 결혼.
왜 추워? 진짜? 눈도 안 오잖아.
나한테 좋아.
그런데 추워? 여기 맛집인가 봐. 사람들 기다리는 거 보니까. 아내 뭐해요? 음, 아내 귀여워서. 아내 오늘 누구예요? 어, 아내 오늘 어? 여동생? 뜨엉 여동생이에요? 유나 여동생?
맞아.
아내가 오늘 화장을 해서 다르네요. 근데 여기가 시끄러워서 이런 거 촬영하려면 마이크 있어야 돼. 장어솥밥. 이거를 안에 숟가락을 엿다가 옮겨. 그리고 이제 솥에 밥 좀 남은 거에다가 이거 넣고 뚜껑 닫는 거야.
아,
자랑할 수 있잖아. 내가 딱 방금 기절한테 야, 나 너랑 동기할 뻔했냐?
네.
맛있게 드세요.
네. 튀김도 나왔다.
이거
음, 이거 물에 넣고 뚜껑을 닫고 나중에 먹는 거야, 이거.
실례하겠습니다.
<laughs> 맞아요.
안녕하세요.
네, 맛있게 먹어요. 남편은 매운 가지 솥밥을 시켰음.